안녕하세요. 오늘은 해외 부동산 투자가 왜 매력적인지 그 장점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해외 부동산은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합니다. 미국, 유럽 같은 선진국에서는 임대 수요가 꾸준하고 공실률도 낮아 지속적인 현금 흐름을 기대할 수 있어요. 특히 미국의 일부 도시는 연 58%의 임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죠. 또한 관광업이 발달한 동남아, 두바이 같은 지역에서는 단기 렌탈 수익률도 높아 빠르게 투자금을 회수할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, 해외 부동산은 환차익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원화 가치가 하락하면 해외 부동산을 보유한 투자자는 환율 차익을 얻을 수 있죠. 특히 미국이나 유럽처럼 통화가 강한 국가에 투자하면 부동산 가격 상승, 환차익 두 가지를 동시에 노릴 수 있습니다. 실제로 5년 전 해외 부동산을 매입한 투자자들은 부동산 가격 상승과 환율 변동으로 30% 이상의 추가 수익을 얻었습니다. 세 번째, 해외 부동산 투자로 세금 혜택과 거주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두바이는 소득세, 재산세가 없고 포르투갈, 스페인 등은 일정 금액 이상 투자 시 영주권을 받을 수 있어요. 이제는 부동산을 사는 것이 단순한 자산 투자가 아니라 미래를 위한 글로벌 거주권을 확보하는 전략적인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무조건 투자하면 안 됩니다. 성공적인 해외 부동산 투자를 위해서는 국가별 법률, 세금, 환율, 부동산 시장 흐름을 철저히 분석해야 합니다. 안정적인 수익, 환차익, 세금 혜택까지 해외 부동산 투자 매력적이지 않나요? 하지만 국가별 규제와 리스크도 꼭 확인해야 합니다. 앞으로도 유익한 투자 정보를 전해드릴 테니 좋아요, and 구독 꼭 눌러주세요.